네, 반갑습니다. 한도윤입니다. 자, 일단 우리 헤데라 영상 자체를 진짜 좀 오랜만에 찍게 되는데, 자, 오늘은 여러분들 딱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 물려 계신 분들만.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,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으니까 오늘 여러분들 좀 간절한 분들은 좀 집중하시고, 자, 오늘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 클릭한 것 자체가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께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. 공평하게. 자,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기 바라면서, 자, 다시 우리 헤데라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, 자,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 되죠? 조건이. 자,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. 자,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. 자, 재단 측에서 시동이라는 걸 걸어줘야지 개미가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발판이 완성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어요. 자, 개미들이 또다시 속아서 올랐다. 자, 이거 누구예요, 여러분들? 과거에 우리죠. 자, 이 고점의 물량 그대로 펌핑한 다음에 또 그대로 떡락. 자, 그 이후에 삼에서 오 년까지 질질질 끌고 가다가, 자, 이조도, 이도저도 아니면 상폐해버릴게. 자, 이런 결정을 하는 게 이런 잡코인들의 특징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빨리 발을 빼면 뺄수록 좋겠죠. 자, 마지막 방법입니다. 자, 세력들이 나가는 선상을, 자, 여기라고 칠게요. 자, 여기를 머리라고 칠게요. 자, 여러분들 여기서 언제 나오고 싶어요? 어, 맘 같아선 더 위에 막 저 정수리 나오고 싶겠지만, 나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. 자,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. 자, 이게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이 어깨. 자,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. 자, 그러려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하는 것과 동시에 오차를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에 헤데라의 어깨 금액이 얼마냐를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일이겠죠. 자, 근데 이게 가장 어려운 일이에요, 여러분들. 이게 진짜 어려운 일인데, 자, 잘 보세요. 자, 오늘 영상 찍은 이유 제가 시동 걸려야 된다고 했죠. 자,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? 자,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. 자, 이 두 가지 이미 같은 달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관련 보도자료까지. 자, 헤데라가 이렇게 된 게 여러분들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다라는 생각을 지금부터 좀 하셔야 돼요. 자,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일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어, 최소한 제 구독자분들이라도 진짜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진짜로 이 네모만 기억하세요. 자, 오늘 제 영상에서 이것만 필요한 거예요. 자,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자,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공유해 드릴 겁니다. 그냥 공유 말 그대로. 자, 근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면, 제가 저번에도 방송하다가 한 만 원 정도 매수해, 매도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방송할 때 어떻게, 어떻게 됐어요? 자, 유튜브 측에서 제 채널에 경고가 들어온 적이 있어요. 경고. 자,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전혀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, 나 너무 간절해 라고 하시는 분들, 자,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세요. 여러분들이.
자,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자, 대신에 조건 딱 헤데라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배제. 자, 왜냐면은 실제로 이분들 일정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제가 어떻게든 한 분 한 분들 안 빼먹고 다 답변을 해드리려고 최선의 노력을 저도 할 겁니다. 자, 당연히 무료예요. 자, 당연히 무료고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절대 눈치 보지 마시고 위에 번호로 그냥 해라고만 딱 한 글자만 보내세요. 헤데라니까 해. 자, 뭐 다 적을 필요도 없어요. 저한테 그냥 해라고 보내신 분들한테 저 정확히 확인되는 대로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거예요. 저랑 여러분들 더 이상 뭐 티키타카 할 것도 없고요. 자, 이거 받자마자 여러분들은 뭐 하시냐? 이 매도 예약부터 하셔야 됩니다. 매도 예약부터. 자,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. 자, 차트가 기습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일 거기 때문에 난 눈으로 보면서 거래하겠다. 이건 안 하겠다는 거죠. 자, 그건 안, 하, 안 하겠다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눈으로 보면서 거래하지 마세요. 자, 정수리 돼요, 안 돼요? 자, 이것도 안 하겠다는 거지. 자, 제일로 걱정인 게 이 밑에서 살짝 반등 왔을 때 절대 좀 손절 좀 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손절 치지 마. 자, 손절을 왜 칩니까? 자, 헤데라는 손절 안 쳐도 돼요, 여러분들. 자, 들어온 양이 있습니다. 이 금액은요, 어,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무조건 지나가야만 되는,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딱 가운데 그 관통 구간, 딱 그 지점에다가 매도 예약 우리가 걸거든요, 여러분들. 이 지점이, 나 근데 내, 제가 금액을 말을 못하니까 너무 답답한데, 아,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은 이 백구십사 원대, 자, 얘보다 훨씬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아마 실제로 보시면은 생각보다 더 많이 높은 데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. 자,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예 나 모르겠다, 안 할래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돈, 걸, 돈 걸린 문제예요. 여러분들 돈. 자, 그런 분들 잘 보세요. 자, 조만간 아래 위를 보면서 와, 나도 제 영상 봤을 때 그냥 매도 예약이나 한번 해볼걸. 자, 매도 예약이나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에요. 막 돈 드는 일 아니죠. 자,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은 저 정수리에 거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? 자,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고요. 자, 오늘 며칠이죠? 자, 오늘 십일 일, 자, 목요일입니다. 자, 십일 일 목요일 헤데라 기억하세요. 자, 제 영상 초반에 제가 뭐라 그랬죠? 자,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드린다고 했죠. 자, 저는 충분히 지금 드린 것 같고 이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방법까지 마련해 드렸습니다. 방법까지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 번호를 잘 못 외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도 이런 거 번호 잘 외우라면 좀 못 외우거든요. 그러면 그러신 분들은 댓글 한번 보세요. 제가 댓글에도 번호 적어 드릴 겁니다.
자, 제가 말씀드린 금액에 정확히 매도 예약을 딱 하신 분들은요, 이번에 무조건 헤데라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. 무조건. 자, 그렇다면 앞으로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 고르지 마세요. 자, 여러분들 최소한 코인을 하시면서 어떻게 하면은 손해를 안 보는지, 자, 그리고 이거 하나만 체크해서 따라가면은 여러분들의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제가 하는 방식 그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아까랑 똑같이 그냥 헤데라에 해라고만 한 글자 남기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묻고 따지지도 않고 이 타점 정보 바로 전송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저는 지금까지 한도윤이었고 다음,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